이거 기름이네? 형님 여기 자전거 타고 오는데요? 그냥? 그런데 이거 타고요? 오, 단풍 구경 오늘 다 하네. 다 단풍 구경 못했는데 올해.
야채김밥.
여기서 식사하고 갈 수 있죠? 자, 이 가평김밥에서 이 가평 저걸 다 먹어보네. 네. 왜요? 형님 혼자서도 잘 다니시면서. 자, 여기는 형님 전국에 있는 농협 중에서 풍경이 제일 좋은 데 같은데요? 비지적 안 걸려요?
야, 우리가 캠핑을 다 와보네.
처음인가? 형님하고 저하고 온 게?
근데 집게가 없잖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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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막 국물 샌다 여기. 아우 씨.
오, 쉣.
네. 이래서 하지 말라는 거구나. 어이씨.
좆됐다.
불 쫓아다니면서 막 꺼요 이게.
아, 여기 받친다는 거였어?
됐어 됐어 됐어. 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제 좆됐다. 좆됐어.
뜨진 않았어요. 저것도 유통기한 오늘까지고 우주의 기운이 모이고 있다 그랬잖아요. 솔잎도 지금 우주의 기운이 모아져서 이쪽으로 지금 투하되고 있는 거 아닐까요, 형님? 그건 아니겠지요?
우주의 기운은 맞지.
하이. <laughs> 일본 호텔에서 가져온 녹차입니다.
아직 시간 많다. 그리고 너가 좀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생각해 보면 괜찮다. 다음 이 모임에서 활동을 계속 하고 싶고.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세대가 변하듯이.
아니, 똥 얘기는 똥 얘기들 하면서 입으로 그게 들어가요?
야, 언제 똥 얘기했지 우리가? 그 똥?
아니, 똥이 압축된다고.
아하.
<laughs> 속에서. 네. 아, 그래요? 어차피 찍는다 그러면은 찍는다고 빨리 달래는 거 느껴지지도 않는데. 오, 멋있는데.
Take my break away.
<laughs> 그거 부른 거였어요? <laughs> 네. 아, 이게.
아, 역시 케이크 한 조각에
저건 이런 거를 지금
이런 거 한 조각 먹으면 하겠다 이거. 야, 근데 이게
에? 에? 뭐야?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하나 먹자. 큰 걸로 요거.
저는
아니, 요거 먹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 딴 거 사이즈야 1.5.
삼각봉이 딱 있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이게 이렇게 케이크 이렇게 얼마나 좋아.
커피가 좋고.
이런 데입니다, 여러분. 저 멀리 산이 보이고
구봉산.
구봉산이 보이고.
구봉산 전망대. 아, 저 단풍들 물든 걸 쫙 봐라. 아, 우리가 이 맛에 바이크 캠핑 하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바이크 캠핑은 여기랑 좀 외람되오나.
근데 저기 또 카페인가 봐? 아닌가? 뭐 하는 거지?